지난해 두 단체로 나뉘어 개최되었던 삼일절과 광복절 행사가 올해부터 다시 하나의 행사로 개최됩니다 이십이일 광복회와 대한인국민회 기념재단, LA흥사단과 삼일 여성동지회 등 애국 단체들은 LA한인회관에서 올해 삼일절과 광복절 행사 등을 하나의 연합 행사로 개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
전년도에는 여러 가지로 불찰을 일으켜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만 저희들의 금년도부터 시작되는 리더십은 모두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이 된 것이고요. 이렇게 이번에는 육 개 단체가 단합하여서 실질적으로 동포 사이에서 바라봤을 때는 우리가 하나의 모습으로 비춰지는 것이 그분들께도 가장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한편 이십일일 엘에이 토지계획사용위원회는 미주 한인 독립운동의 산실인 흥사단 옛 단소에 대한 제삼 차 공청회를 특별한 반대 의견 없이 통과시켰습니다. 이에 따라 최종 절차인 엘에이시의회 통과 역시 무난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